좋은 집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하늘하우스예요. 이번에 보여드릴 곳은 부천에서 분양 중인 현장으로 타 현장 대비 크기가 많이 큰 삼정동 신축 아파트예요. 보시고 계시는 세대는 여유로운 크기의 방 3개와 넓은 욕실 2개, 발코니 2개, 보조 주방이 있고요. 남향 거실에 디귿자 싱크대 구조의 주방으로 되어 있는 35평형 넓은 집인데요. 최고급 인테리어 시공에 막힘없이 해도 잘 들어오는 집이에요. 큰 가전이나 가구들 때문에 큰 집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. 부천시청역은 버스 10분 정도 거리이며 백화점, 대형마트도 여러 곳에 있어 생활이 편리한 동네예요. 단지형은 아니지만 주차 편하면서 내부 크기도 아주 큰 집 찾으시면 이 집이 괜찮은 대안이라고 생각되네요. 이 집에 대해 더 궁금하시다면 편하게 문의주세요.